KOFIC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를 기획하고 만드는 로케트필름 대표 김영진 프로듀서입니다. 제가 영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집안 영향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희 조부이신 할아버지께서 제가 태어나기 오래전에 영화를 제작하셨는데요. 1958년도에 제작된 영화 어디로 갈까? 그리고 첫사랑이라는 작품입니다. 손녀인 저희 누나도 영화를 전공했는데요. 서울의 봄을 연출하신 김성수 감독님의 스크립터를 시작으로 영화 기획과 홍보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자연스럽게 영화 서클에 들어가게 되고 16mm 영화도 만들어보고 대학을 졸업하면 막연하지만 영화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대학을 졸업할 무렵 우연히 시네21이라는 잡지를 보다가 사이더스라는 영화사에서 일본어를 하는 제작팀을 찾는다는 공고를 보고 지원했는데요. 마침 일본에서 몇 달간 식빵 알바를 하면서 살던 터라 그 기회가 운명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2001년 영화공장 사이더스에 입사해 기획부터 제작, 개봉까지 다양한 장르의 제작 공정을 경험하면서 프로듀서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서울, 싱글즈, 슈퍼스타 감사용, 열혈남아, 히어로, 1724 기박난동 사건 등의 작품에 참여했습니다. 2013년도에 독립해서 로켓필름을 설립했습니다. 2017년도에는 회사를 서울에서 부산으로 옮겨와 현재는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로켓필름의 대표작으로는 스윙키즈와 소풍이 있는데요. 소풍은 노인 존엄사에 정면 승부하는 노인들이 주인공인 영화입니다. 작년 설명절에 개봉해서 2024년도 첫 손익분기점을 넘는 영화로 기록되었고 중장년 관객층의 존재를 증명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소풍은 철저하게 인디펜던트 시스템으로 만든 저예산 상업 영화입니다. 그러다 2023년 영진위 독립예술영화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 간신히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노인분들 사이에서는 꼭 봐야 할 영화로 입소문이 나면서 지금도 극장 그리고 부가시장에서 꾸준히 관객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는 한때 일본 드라마에 푹 빠져서 팬으로 좋아했던 배우 키무라 타쿠야의 거의 모든 드라마를 봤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 후로 마침 회사로 키무라 타쿠야의 레전드 드라마 히어로의 영화판 제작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운 좋게 제가 한국 프로덕션의 프로듀서를 맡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톱스타 키무라 타쿠야와 마츠 타카코, 한국의 이병헌 배우가 출연하는 무척 설레이는 작업이었습니다. 공동 제작의 과정에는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두 나라의 스태프들이 한데 어울려 작업하느라 때론 충돌과 갈등이 존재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박쥐처럼 양쪽의 문화를 이해하고 중재하는, 조율하는 능력이 프로듀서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제는 준비된 콘텐츠가 있다면 충분히 기회를 만들 수 있겠구나 느꼈습니다. 콘텐츠의 기획 단계부터 영화제 출품, 배급, 해외 마케팅까지 영화제 네트워킹과 글로벌 마켓을 적극 활용해서 콘텐츠를 디자인해 볼 수 있겠다는 것을 배웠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글로벌 공동 제작을 추진해 볼 생각입니다. K무비의 변화와 도약을 함께하는 파트너, 영화진흥위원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이 자리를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반가웠습니다. 앞으로 극장이 더 활기를 띠고 더 다양하고 역동성 있는 한국 영화를 기대합니다. 화이팅!